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전기뿌수기입니다. 어, 이번 시간부터 전기기기 육십 점만 넘자 어, 두 번째 파트죠. 어, 동기기 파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류기와 마찬가지로 직류기 때 직류발전기, 직류전동기 이렇게 두 개를 배웠잖아요. 동기기도 동기발전기, 동기전동기 요 두 개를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동기발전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력, 원자력, 화력발전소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러한 대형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교류 발전기가 뭐가 된다? 동기 발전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동기 발전기라고 하는 것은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교류 발전기가 되는 겁니다. 직류 발전기는 우리가 직류를 만들어냈지만 이 친구는 뭐를 만들어내는 친구다? 교류를 만들어내는 교류 발전기라는 거 일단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동기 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발전기와 구조는 동일할 겁니다. 구조는 동일한데, 자, 이 친구는 조금 특이하게 무부하 운전 시에 무효전력을 공급해서 역률을 개선하는 동기조상기라는 놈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어, 발전기가 끝나게 되면은, 어, 전동기 시간대 제가 설명을 잘 해드릴 테니까 아, 요런 게 있구나. 지금은 인사 정도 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기기라는 놈을 제가 이렇게 공부를 저도 했겠죠. 그런데 이제 이 동기라는 뜻에 대해 제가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동기라고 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뭐 여러분들 군대 동기, 뭐 대학교 동기, 뭐 이런 것들 생각이 나실 겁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동기가 아니라 이 동기라고 하는 것은 영어 사전을 찾아보시면요, 어, synchroniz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synchronize 하면은 뭐 여러분들이 조금, 어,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올림픽 종목 중에서 뭐 synchronized swimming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요렇게 제가 그림을 가지고 왔죠. 그래서, 어, 음악이 나오잖아요. 음악이 나오면은 그 수영장 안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가지고 어떻게 해요? 체조, 발레, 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수영장 속에서 어떤 행동을 해요? 모두 동일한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똑같은 포즈를 취한다는 거죠. 지금 그림과 마찬가지로 어, 정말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거를 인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모두 똑같은 행동을 취한다. 동기기 역시도 동일한 속도로 운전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synchronize라는 영어를 쓴다는 거죠. 그래서 동일 속도, 즉 이 친구를 동기 속도라고 할 겁니다. 동기기의 속도, 동기 속도, 그리고 엔에스라고 부를 겁니다. N은 당연히 회전 속도가 될 거고요. S는 뭐예요? synchronize의 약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기기는 정말 일정한 동기 속도로 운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에스라는 값은 안 변한다는 거죠. 어, 안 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식이 P분의 백이십 에프가 되는 거죠. P는 뭐예요? 극수죠. F는 뭐예요? 주파수죠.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로 항상 일정할 거고 P도 발전기 안에서 극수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기 속도라는 놈은 항상 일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게 뭐예요? 동기속도 엔에스는 P분의 백이십 에프다. 이거 반드시 공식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어, 나중에 유도전동기 가서도 계속 나오는 친구입니다. 엔에스는 P분의 백이십 에프 알피엠이다. 뭐라고요? 동기속도는 P분의 백이십 에프이고 단위는 알피엠이다. 그래서 문제에 따라서 자, 이렇게 표현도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에프분의 이에프 나누기 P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알피에스죠. 알피엠이 뭐예요? 분당, 그러니까 revolution per minute이죠. 분당 회전수고 알피에스는 초당 회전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당 회전수를 육십으로 나누게 되면은 초당 회전수가 되는 겁니다. 초당 회전수에 육십을 곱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분당 회전수가 되는 거죠. 당연히 초당 회전수보다 분당 회전수가 더 많이 돌 거니까 육십을 곱해줘야 되는 건 명확한 자명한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동기기는 동기 발전기든 동기 전동기든 동일한 속도로 운전을 하겠구나. 그때 그 속도는 P분의 백이십 에프, 단위는 알피엠이구나. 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본격적으로 동기발전기에 들어갈 건데 일단 동기발전기의 원리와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리입니다. 동기발전기는 과연 어떻게 뭐를 만들어낸다 했어? 교류를 만들어낸다 했죠. 그러니까 삼상교류를 어떻게 얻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왔죠. 그래서 바깥에 있는 친구가 뭐냐면은요, 전기자라고 해서 고정자가 됩니다. 가운데는 이제 자석, 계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회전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직류기와 분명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직류기는 뭐가 회전했어요? 전기자가 회전했습니다. 그런데 동기발전기는 반대로 회전자가 뭐예요? 계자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회전 계자형이다. 회전 계자형이다 라고 일단 알고 계셔야겠죠. 무조건 뭐예요? 동기발전기는 일단 회전 계자형이다. 계자가 회전함으로써 삼상 전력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발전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기계적인 에너지를 넣어줬을 때 어, 전기적인 에너지가 나오겠구나는 기본적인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계자에 뭐를 넣어줬어요? 어, 디씨 직류 전원을 인가해 줍니다. 인가해 주게 되면은 자, 이 친구가 어떻게 돼요? 자석으로 변하겠죠. 뭐 N극, S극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맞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기계적인 에너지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뭘 해준다? 이 친구가 회전자이기 때문에 얘를 회전시켜 줍니다. 얘를 회전시켜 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A, B, C 삼상이거든요. 여기에서 다 선이 뽑아져 나왔죠. 이 A상, B선, C선으로 뭐가 나온다? 유기기전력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얘가 돌므로써, 돌므로써. 자, 왜 그런가 하면, 자, 우리가 직류 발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 발전기를 살짝 그렸어요, 대충. 그러면은 우리가 엔에스에스로 뭐가 생겨요? 자기장이 생길 겁니다. 자기장이 생기고, 우리가 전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기계적인 에너지를 넣어주게 됩니다. 걔를 뭐예요? 여기 전기자를 회전시키죠. 회전시켰을 때 전기자에 뭐가 생겨요? 어, 유기기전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또 편합니다. N에서 S로 B가 있죠. B가. 그러면은 이 자속을, 이 자속을 전기자가 회전함으로써 이 자속을 끊는다고 표현해도 될까요? 이 자속을 끊는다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회전을 하게 되면, 회전을 하게 되면은요. 그러니까 끊으면 어떻게 돼요? 유기기전력이 발생한다는 거죠. 자, 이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동기 발전기에도, 자, 여기 N과 S가, 엔에스가 되었죠. 그러면은 분명히 B가 이렇게 생길 겁니다. 이게 뭐예요? 자속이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이 친구가 회전을 한다는 얘기는 이 자속이 어떻게 돼요? 끊긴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의해서? 이러한 전기자에 의해서 끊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노란색 선을 전기자가 끊었다고 하는 거죠. 전기자가 뭐예요? 얘가 노란색 선을 끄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반대로 전기자는 가만히 있는데 노란색 선이 와서 끊은 거잖아요. 본인을 끊김 당한 거죠. 어쨌든 끊긴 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교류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어, 직류도 교류로 발생했다가 직류로 바꿔줬잖아요. 직류 발전기도 이렇게 교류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정류자를 통해서 직류로 바꿔준 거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바로 그냥 교류가 나오니까 그걸 바로 쓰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교류가 이렇게 나옵니다. A, B, C에 이렇게 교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계자라는 애가 돌므로써, 돌므로써 이 자속이 끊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유기기전력이 만들어지는 게 동기발전기의 원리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결선되어 있는지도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우리가 어, 코일을 감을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A에 넣어서 A 다시로 빼고 이런 식으로 넣겠죠. 어떻게 해요? A에 넣어서 A에 넣어서 A 다시로 뺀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요? 권선을 감아줄 겁니다. A에 넣어서 A 다시로 뺀다. B는 B에 넣어서 B에 넣어서 B 다시로 뺀다. 이렇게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A, A에 넣어서 A 다시로 빼는 겁니다. B도 B에 넣어서 B 다시로 뺍니다. C도 C 다시에 넣어서 아, C에서 넣어서 C 다시로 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러한 도선을 넣는 거잖아요. 이러한 도선을 A 이렇게 넣는 거죠. A, A 다시, B, B 다시, C, C 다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결선을 했을 때 잘 보시면은 지금 B 다시, A 다시, C 다시를 어떻게 했어요? 모아서 묶었습니다. 모아서 묶어서 뺐죠. 이걸 N이라고 한 거죠. 이게 무슨 말이다. 이제 결론은 A 다시, B 다시, C 다시를 어떻게 한 거예요? 묶은 거예요. 얘를 어떻게 해준다? 묶었다고 이렇게. 묶었다고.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Y 결선인 게 보이시나요? Y 결선인 게 보이시나요? 자, A 일단 Y 결선인 걸 어떻게 하냐면요. 얘를 여기는 이제 어차피 붙어 있다고 생각하는, 여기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얘를 옮기는 거예요. 얘를 얘대로 A를 이렇게 옮길게요. 그냥 붙어 있으니까 얘 붙어 있죠? 이렇게 올립니다. A가 되는 거 맞아요? 맞죠? 자, 그럼 B는 냅두고요. C는 어떻게 해준다? 또 옮긴다고. 이렇게 옮겨본다고요. 그러면은 여기 붙어 있죠? 붙어 있고 이렇게 옮긴다고요. 그럼 C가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럼 얘는 없애줄게요. 그럼 어떤 형태가 돼요? Y 형태가 됩니다. Y 형태, Y 형태. 여기 가운데가 뭐가 되겠어요? 가운데가 N이 되겠죠. 요 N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전기자가 어떤 결선이 되어 있어요? 전기자가 Y 결선이 되어 있다는 게 반드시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전기자가 Y 결선으로 되어 있구나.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요거까지 배워봤고요. 어 이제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기발전기의 구성 요소들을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전기자 친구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뭐예요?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정자라는 친구입니다. 고정자라는 친구예요. 안 움직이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친구는 Y 결선하는 이유가 시험에 매우 매우 잘 나옵니다. 근데 뭐 추가적으로 살짝살짝 나오는 게 있는데 뭐 설명을 해드리면은 뭐 이 친구도 규소 함유량이 이에서 사 퍼센트가 되는데 이에서 사 퍼센트 직류기 때 뭐라 했어요? 일에서 일 점 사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어, 회전기이기 때문에 규소 함유량이 어느 정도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뭐 시험에 자주 나오지는 않고 뭐 이 친구도 뭐 요거 하나만 가지고 갈게요. 자, 우리가 전기자 권선을 소형에서는 어, 소형에서는 어, 둥근 동선을 씁니다. 둥근 동선. 그런데 중형 이상일 때 뭐를 쓴다? 평각 동선을 씁니다. 평각 동선. 그래서 요거는 선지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조금 암기하기 쉬운 방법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둥근 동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평각 동선은 네모가 됩니다. 이렇게 네모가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다. 평각은 네모거든요. 그러니까 둥근 게 뭐예요? 작은 데 쓰이고 네모가 뭐예요? 큰 데 쓰인다는 거예요. 이렇게만 이해하시고 넘어갈게요. 뭐 암기법이죠. 이해가. 전기자 권선을 Y 결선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전기자 권선 Y 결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어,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어, 그러면 다른 결선도 아니고 왜 하필 Y 결선으로 해야 될까? 이게 바로 문제 나온다는 겁니다.
매우 잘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상전압이 선간전압보다 루트 삼 배 작기 때문에 절연에 유리하다. 자, 그러니까 이건 Y결선의 특징만 아신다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Y결선은 이렇게 선간전압이 있고요. 이 선간전압보다 루트 삼 배 작은 게 뭐예요? 바로 상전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전압의 전압이 작기 때문에 절연 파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절연에 유리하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제삼 고조파 순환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흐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Y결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삼 고조파 순환전류가 흐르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델타 결선을 하게 되면은 델타 결선 내를 순환하는 제삼 고조파 순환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델타 결선을 그렸고요. 자, 여기 가운데를 순환하는 순환전류가 어, 발생하게 됩니다. Y결선과는 다르게요. 자, 그렇게 된다면 여기에 있는 여러 권선들이 당연히 가열을 하게 됩니다. 제삼 고조파 순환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가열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전류가 많이 흐르니까. 그럼 열이 발생한다는 것 자체가 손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다는 얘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델타 결선은 순환하는 어, 순환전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손실이 크다는 거죠. 근데 Y결선 같은 경우는 그러한 순환전류가 흐르지 않으니까 어, 매우 나이스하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성점 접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상전압을 억제할 수 있다. 자, 여기 보시면 중성점이 있고요. 여기에 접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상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뭐 지락이 나든 어떤 특정 사고가 났을 때 급격하게 발생하는 전압을 얘기하는 거죠. 갑자기 커지거나 이러한 전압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중성점 접지를 하게 되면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급격하게 전압을 상승하지 않는다는 거죠. 급격하게 전압이 상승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방지해 준다는 겁니다. Y결선은 당연히 중성점이 있기 때문에 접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상전압을 억제할 수 있다. 어, 요게 장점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계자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계자. 지금 우리가 뭘 보고 있어요? 어, 동기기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보는 거죠. 자, 계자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여기 돌아가는 그 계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 친구도 어, 동기발전기의 구조 중 하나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여자기라고 하는 것은 여기 어, 그 계자의 전원을 어떻게 해줘요? 전원을 공급해주는 친구를 뭐라고 한다? 어, 여자기라고 한다. 음. 자, 그리고 베어링은 그냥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적어줬습니다. 어, 베어링이라는 친구도 어, 동기기의 구조 중 하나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뭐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냉각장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계속해서 뭘 배우고 있어요? 동기발전기 구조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섯 번째 그 구성 요소들 중 어, 다섯 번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냉각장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시험에 자주 나오고 어, 우리가 다 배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만 배우시면 됩니다. 수소 냉각 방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소 냉각 방식의 특징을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공기에 비해서, 공기에 비해서 비중이 칠 퍼센트고 풍손이 십분의 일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다? 비중이 칠 퍼센트라는 건 그냥 가볍다라는 거예요. 어, 정말 가볍고 풍손이 십분의 일이다 라는 것은 실제 공기보다 풍손이 뭐예요? 바람에 의한 손실이죠. 우리가 어, 여기서는 회전 계자형이라고 했으니까 계자가 돌아갈 때 분명히 바람에 의해서 손실이, 손실을 받게 됩니다. 어, 그 손실이 공기에 비해서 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효율을 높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얘를, 얘를, 얘, 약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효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어, 되게 작은 양 같지만 상당히 큰 양입니다. 어, 그래서 매우 좋다는 거죠. 이제 거기다가 이 수소 냉각 방식은 터빈 발전기에서 주로 쓰이는데 이 터빈 발전기가 고속도로 운전하는 발전기입니다. 자, 고속으로 운전하게 되면 풍선이 더더욱 큰 친구죠. 맞죠? 그러니까 풍선이 십분의 일만큼 준다는 게 매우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공기에 비해 비열이 열네 배다. 열 전도도, 열 전도도가 육 점 칠 배다. 자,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 일 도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물의 비열을 많이 말을 하거든요. 어, 물의 비열이, 자, 우리가 단위가 뭐 어떻게 되냐면요, 일이 됩니다. 일 킬로칼로리 그리고 킬로그램 도씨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물의 비열이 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곱하기 도씨라는 얘기는 일 킬로그램짜리의 물을 일 도씨 올리는데 일 킬로칼로리라는 열량이 든다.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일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 리터짜리 물입니다. 일 리터짜리 물. 일 리터짜리 물을 일 도 올리는데 일 킬로칼로리라는 열이 필요하다는 거죠. 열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이 비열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 킬로칼로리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일, 일 리터짜리 물을 일 도씨 올리는데 이 킬로칼로리만큼의 열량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떤 물질의 온도를 변화시키는데 힘이 많이 든다는 뜻이겠죠. 다시 얘기해서 비열이 크면 클수록 온도가 잘 안 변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비열이 크면 클수록 온도가 잘 안 변한다. 자, 그럼 비열이 크다는 것은 냉각장치 입장에서 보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당연히 좋은 거죠. 온도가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얘는 본인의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한다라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공기에 비해 비열이 열네 배라는 것은 어, 매우 좋은 메리트다, 매우 좋은 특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열전도도도 육 점 칠 배라는 건 열을 잘 전달한다는 거니까 아, 이것도 수소냉각 방식의 특징이다, 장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공기에 비해서 크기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출력은 이십오 퍼센트 증가. 당연히 크기도 작아지고 출력은 증가되는 거니까, 어, 좋다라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 코로나 임계전압이 높고, 어, 절연물 및 권선의 수명이 길어진다. 어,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임계전압이 높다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은, 자, 제가 콘덴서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콘덴서를 하나 좀 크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콘덴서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전압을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을 인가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반적으로 콘덴서는 절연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기도 절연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기가 이렇게 절연물로 가득 채워져 있다 라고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 전압을 가해줍니다. 전압을 가해주게 되면은, 음, 당연히 전류가 흐르게 될 건데, 지금 공기로 어떻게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말 그대로 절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연이 잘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못합니다. 이 콘덴서에는요. 그런데 이 전압을 어떻게 해줘요? 계속 계속 높여주다 보면은 이 전류도 어떻게 돼요? 점점 커지게 되겠죠. 어, 그러다 보면은 이 절연이 어떻게 돼요? 절연이 파괴가 되어서 여기 전류가 흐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코로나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코비드가 아니라, 어, 코비드 십구가 아니라 어, 이렇게 절연이 파괴돼서 전류가 흐르는 걸 코로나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코로나 임계전압이 뭐냐면은요. 자, 우리가 공기에 코로나 임계전압을 보게 되면은요. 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기가 요거 여러분들 자기학, 아, 그 전력공학계 다 배웁니다. 자, 직류가 있고요. 뭐 숫자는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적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어, 직류는 삼십 킬로볼트 센티미터, 교류는 이십일 킬로볼트 센티미터.
근데 사실 이 수치가 전력공학 문제에서 나온 적은 있어요. 그래서 뭐 익숙하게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자, 자, 이게 무슨 말이다? 일 센티미터에 삼십 킬로볼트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이게 뭐라 했어요? 코로나 임계 전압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사이에 요 사이에 길이를 몇 센티미터라고 한다? 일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압을 인가해 줄 건데 일 킬로볼트부터 점점점 올려준다고 해볼게요. 일 킬로볼트, 뭐 이 킬로볼트 이렇게 쭉쭉 올려줍니다. 그런데 자, 임계전압이 삼십 킬로볼트라는 얘기는 삼십 킬로볼트까지 괜찮다는 얘기예요. 절연의 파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서 삼십 킬로볼트까지는 오, 전류가 안 통해요. 근데 삼십을 넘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삼십을 넘어버리면 전류가 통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코로나 현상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수치가 크면 클수록, 다시 얘기해서 코로나 임계전압의 수치가 크면 클수록 더 잘 버틸 수 있겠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삼십 킬로볼트 퍼 센티미터보다 사십 킬로볼트 퍼 센티미터가 사십까지 인가해 줄 수 있으니까 더 잘 견딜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임계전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는 겁니다. 절연 파괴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코로나 임계전압이 높아서 절연물 및 권선의 수명이 길어진다라는 얘기는 코로나 임계전압이 높기 때문에 절연 파괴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절연물과 권선의 수명을 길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다, 다섯 번째는 전폐형입니다. 전폐형은 말 그대로 전체가 어떻게 있어요? 폐, 막혀져 있다는 거죠. 어, 모두 전폐형이기 때문에 막혀져 있기 때문에 불순물의 침입이 없을 거고요. 당연히 우리가 소음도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발생하더라도 전폐형이니까 소음이 없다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소폭탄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소라는 건 폭발의 위험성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방폭 설비가 필요합니다. 자, 방폭 설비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폭발을 방지하기 위한, 우리가 수소가 폭발할 것을 대비하기 위한 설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따라서 방폭 설비가 필요하게 되고 이 때문에 설비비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폭발의 위험이 있고 이를 위해 방폭 설비를 우리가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설비비가 증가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얘는 터빈 발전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터빈 발전기는 고속이고 대형입니다. 뒤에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요런 데 쓰이고 대형 동기 조상기에 쓰이는구나 정도만 알고 가시면은 우리가 이번 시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직류 발전기, 전동기 같은 경우는 조금 몰아서 한 경향이 있는데 동기기부터는 조금 조금 나눠서 짧게 짧게 어, 여러분들에게 어, 컴팩트 있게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